안녕하세요. 새순이네 집 대표 새순입니다. 한참 덥더니만 요 며칠 아침 공기가 어 약간 가을인 듯한 느낌을 살짝 주고 있는 듯 하지만 아직은 덥긴 덥습니다. 음, 올해 여름은 어, 그 지난 이천십팔 년 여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더웠잖아요. 저는 여름에 원래 선풍기도 잘 안 켜고 잘 지내는데 그해 여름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더운 것도 더운 건데 우리 집에 있는 동물들이 늘어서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에어컨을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 올해 여름도 그해 여름과 별반 다를 게 없을 정도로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 그 말 많고 탈 많았던 도쿄올림픽에서 황선우 선수가 그 수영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약간 더위를 잊으면서 힐링을 했었는데 끝이 났네요. 음, 황선우 선수, 어, 외에 다른 모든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음, 얼마 남지 않은 여름도, 어, 잘 견뎌보자고요. 어, 그리고 칠월 가계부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부 예산이 뭐 이제 제 가계부에서는 그닥 의미가 없어서 이제 생략을 하고 백만 원 안에서 생활하기 이렇게 예산으로 이제 자꾸 앞으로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이번 달 식비가 육십구만 사천구백사십오 원 띠로리. 헐, 역대급 식비가 출연을 했는데요. 식비에 무슨 짓을 했나 한번 봤더니 아, 별짓은 안 했고 이제 잡곡을 좀 대량으로 이렇게 현미쌀, 뭐 서리태 좀 비싸잖아요. 뭐 녹두 이런 잡곡 애들을 조금 대량으로 몇 번 구입을 하고, 그리고 삼계탕 이제 재료 뭐 사가지고 삼계탕도 좀 끓여 먹고 더위를 잊을 만한 시원한 이제 음식들 이렇게 좀 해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요런 역대급 식비가 출연을 했네요. 이제 그리고 주거통신비는 십사만 천육백오십 원이 지출이 됐는데 전기요금이 만 팔천 원 정도, 그리고 도시가스 칠천 원 정도, 아내 휴대폰 만 삼천 원, 남편 휴대폰 삼, 휴대폰? 남편 휴대폰 사만 오천 원, 인터넷비 삼만 원 정도 이렇게 지출이 됐는데, 원래 아내 휴대폰은 유명무실하게 반, 받기 전용, 어, 휴대폰이고, 아내, 남편 휴대폰도 한 이만 오천 원을 넘으면 안 되는데, 이제 제 거는 집안에서 일처리를 하다 보면 이제 뭔가 문의하고 전화할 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통화를 좀 해서 통화비가 조금 추가가 됐고, 남편 휴대폰은 데이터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추가 데이터 요금이 이만 원씩이나 발생을 해가지고 지난달에 이어 출연을 했습니다. 아무튼 데이터 비용이 이만 원이 추가가 돼서 사만 원이 넘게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저희 집 건물이 지은 지가 한 삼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문제가 자꾸 이렇게 생겨서 무슨 배관공사를 했다나 뭐래나 그래가지고 엠빵 해가지고 또 이만 팔천오백 원이 추가가 돼가지고 지난달에 이어서도 또, 어, 십오만 원 가까이 또 이렇게 쓰게 된 것 같습니다. 교통비는 팔만 구천칠백오십오 원 사용을 했는데 뭐 늘 말씀드리지만 차도 팔았고 대중교통 이용비가 이제 대다수를 차지하는데 남편은 거의 비슷해요. 음, 칠만 천 원 사용을 했고 이제 제가 조금 이제 돌아다니면 조금 추가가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돌아다닌 비용 만 팔천 원 정도 추가가 돼서 이런 교통비가 출연을 했고요. 건강은 구만 천팔백이십팔 원인데 이거는 칠월 달에 사용한 건 아니고 사실 이제 유월 제, 어, 지병으로 인한 이제 육 개월마다 하는 정기검진, 약값 이렇게 해서, 어, 발생한 비용이에요. 어, 그래서 유월에 이제 사용한 비용을 원래는 일시불로 한 것들은 다 선결제를 해서 끝내는데 이제 유월 달에는 선결제를 안 하고 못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이 칠월로 넘겨진 금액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용품에는 이십구만 팔천구백이십 원이 지출이 됐네요. 여기도 이제 만만치가 않은데, 어, 뭐 휴지가 떨어져가지고 휴지를 대량으로 구매하고 키친타올도 다이소에서 뭐 두 개씩, 세 개씩, 네 개씩 이렇게 사다 보니까 좀 헤프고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대량 구매를 해버렸어요. 싸놓고 이제 아껴서 쓰려고. 그리고 제가 올렸던 달걀말이 영상이 있어요. <laughs> 실패한 달걀말이 영상. 지, 저희 집에 이제 스테인리스 프라이팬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부침이나 이런 요리는 좀 굉장히 이렇게 막 엄청난 정성을 들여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원래는 건강을 위해서 이제 코팅된 후라이팬 안 쓰려고 제가 스텐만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요리를 점점 점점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코팅된 후라이팬도 구매를 하고 그런 그릇이나 아니면 이제 담는 용기 같은 거, 스테인리스 용기가 조금 더 필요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구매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래 됐습니다. 아, 그래도 삼십만 원이나 가까이 되네요.
그리고 의류 미용비는 삼만 칠천이백 원인데 이 금액은 이제, 어, 칠월에 사용한 금액은 아니고 남편 겨울바지 제가 할부로 예전에 해놨던 거, 그게 지금 십 개월을 해놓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꾸준히 발생돼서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이제 끝이 보이고, 요 할부금들이 이제 끝나면 할부 구매는 이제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옷 세탁 비용 그거 조금 할부로 나눠놨던 거, 요런 비용들이 합쳐진 비용이 예, 고요. 그리고 경조사는 십육만 육천구백 원인데 경조사와 회비 또 가족 생일 등에 지출한 비용인데 그 이번 달도 역시 큰 행사가 없이 지나가서, 어, 지출이 크지 않았는데 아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런 비용이 좀 발생을 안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이제 도래를 하면 이 부분도 갑자기 이렇게 폭발적으로 좀 증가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애완동물에 사용한 비용이 삼십칠만 천팔백칠십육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 강아지 병원비 할부금 했던 거, 그리고 사료도 이번에 이제 구매를 해놓, 했고, 이제 한 번 구매를 했다가 이제 육 개월이나 뭐 이렇게 장기간에 한 번씩 하거든요. 근데 이제 떨어져서 사료 구매를 했고, 고양이 간식도 조금 구매를 했고, 또 앵무새가 눈이 아파서, 어, 유월에 이제 아, 수의대 병원에 이제 다니면서 치료를 했던 부분이 칠월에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합쳐져서 이렇게 금액이 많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 남편 용돈은 이제 없어지겠거니, 어, 도시락 싸주니까 이제 싹 사라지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어, 우리 남편 세미나 갔다가, 어, 가서 혼자 이제 식사, 어, 사드신 금액 팔천 원이 이제 발생을 했고요. 어, 뭐 당분간은 시험 준비도 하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뭐 친구들도 많이 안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특별히 용돈을 쓸 일이 없는데, 이제 시험이 끝나거나 이제 이후에는 발생을 하게 되겠지만 당분간은 뭐 특별히 용돈으로 이게 지출할 부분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달 생활비는 백구십만 천칠십사 원으로 백만 원을 초과하다 못해 더블입니다. 더블 두 배. 와, 이게 온전히 이제 칠월에 사용한 금액은 아니지만 유월 카드 사용 금액이 조금 이제 추가 이월 됐던 부분과 뭐 칠월에 사용한 거 합쳐져서 이렇게 됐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금액이, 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생활비 백만 원 쓰기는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 두 달 실패했다고 일 년 계획을 실패로 만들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요? 그래서 한 달에 백만 원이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잖아요. 칠월 달까지 든 생활비 합을 보니까 팔백칠만 팔천구백구십이 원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걸 뺐더니 남은 금액이 삼백구십이만 천팔 원이 남아요. 어, 그 금액으로 앞으로 남은 오 개월을, 오 개월 동안 그 금액을 넘지 않게 사용하면 성공이 되지 않겠어요? 평균 백만 원 이내 사용하기? 이렇게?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남은 오 개월은 그거를 이제 나눠 봤더니 한 달에 칠십팔만 원 정도 사용을 하면, 어, 천이백만 원이 넘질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성공을 이제 해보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음. 그리고 생활비 외에 이제 자기개발비, 취미에 이제 들어간 비용은 칠월에 총합은 삼십구만 오천삼십오 원 지출을 했는데, 현재까지 이제 이때까지 발생한, 어, 비용이 남편 학원비, 시험 접수비가 대부분이었는데, 남편이 이제 기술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내년 이월, 일월, 내년 일월까지만 하고 이제 더 이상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대-, 제안을 했어요. 이후에는 학원비나 이런 거 말고 이제 다른 학원비든지, 음, 다른 부분으로 인한 지출이 발생했으면 하는 이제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많이 더웠잖아요. 많이 덥고 이랬는데, 어, 저는 더위를 이제 즐기는 편이라 이 더위가 지나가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 더위에 취약하신 분들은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저와 같은 분들은 남은 더위를 이제 즐기면서, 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